안녕하세요. 주진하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기부금 왁구 특강을 좀 해보려고 해요. 이전에 벌써 오래됐죠? 카페 회원 어떤 분께서 법소부 왁구 특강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laughs> 제가 이것저것 공사가 다 망해서 이것저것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또 이렇게 됐어요. 되게 늦게 올려드려서 죄송하고요. 지금 생각해놓은 왁구는 기부금, 의제배당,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강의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저만의 계산 왁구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해요. 근데 요 기부금 왁구는 제가 수험생 때 만든 왁구고요. 제가 기부금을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수험생 때 막 고민 고민하면서 어떻게 하면 안 틀릴까, 어떻게 하면 안 틀릴까 이렇게 되게 심각하게 많은 생각을 하면서 <laughs> 만든 왁구예요. 이 왁구가 저는 되게 좋다고 자부하고요. 실제로 제가 강의를 딱 시작하고 강의를 시작한 첫 해 세무사 유예반에 들어가서 이 기부금 왁구, 제가 만든 왁구로 문제를 풀이를 했는데 그때 유예생들이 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요, 쌤? 이렇게 인정해준 계산 왁구예요. 다 아시죠? 유예생들도 이제 어느 정도 공부한 세월이 있으니까 웬만한 강사들 인정하지 않거든요. 제가 그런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았다니까요. 자, 아무튼 간에 기부금 왁구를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기부금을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 일단은 기부금 그 한도를 계산하는 그 기준소득금액이라고 하는 애를 이해하셔야 되는데, 그 기준소득금액은 산식을 잘 살펴보시면 법인이 기부금을 지출하기 전에 벌어들인 소득을 뜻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 소득은 당연히 법인세법상의 소득이에요. 그래서 회사가 손익계산서에 계상해 놓은 당기순이익에다가 기부금 한도 관련 세무조정을 제외한 나머지 세무조정을 모조리 다 반영한 이후의 금액을 가지고 계산해요. 그걸 이제 우리가 차가감 소득금액이라고 그러죠. 기부금 한도 초과 혹은 기부금 한도 초과액의 이월 손금 산입액 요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세무조정사항을 모조리 다 반영한 금액이 차가감 소득금액이에요. 그 차가감 소득금액을 가지고 기준소득금액을 계산하는데 이렇게 계산해요. 차가감 소득금액에서 차가감 소득금액, 이 금액은 회사의 손익계산서상 당기순이익에다가 가산조정 그리고 차감조정을 한 금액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기부금 한도 초과 이월 손금산입액 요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세무조정사항이 모조리 다 반영된 금액이에요. 세법상 소득이라고요. 세법상 소득. 자, 근데 여기서 뭘 하냐면 더해요. 뭘 더하냐면 특례기부금을 더해요. 그리고 뭘 더하냐면 우리사주 조합 기부금을 더해요. 우리사주 조합 기부금. 그리고 더해요. 뭘 더하냐면 일반 기부금을 더해요. 그래서 기준소득 금액을 계산해요. 우리 법인세법상 기준소득 금액. 근데 주의하실 것이 하나 있어요. 주의하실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 특례기부금, 우리사주 조합기부금, 일반 기부금 요 더해지는 요 금액들 있죠. 이 금액들은 손익계산서에 비용으로 계산이 돼 있는 금액이어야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회사의 손익계산서상 당기순이익을 계산할 때 수익에서 비용으로 차감되어 있는 금액인 경우에만 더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비용으로 빠져있는 애를 다시 더한다고요. 그러면 요 기부금을 지출하기 전에 소득이 계산이 될 거예요. 걔를 우리 법인세법에서는 기준소득금액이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회사가 이미 비용 처리를 해놨지만 법인세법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시끄러. 너 기부금 비용 처리하기 전에 네가 진짜 말 그대로 기부하기 전에 법인 네가 벌어들인 소득을 계산해 볼 거야. 단 세법상의 소득을. 그 의미예요. 기부금을 네가 비용 처리하기 전에 네가 진짜 벌어들인 세법상의 소득을 계산하겠다. 그래서 이 기준소득금액에 일정 퍼센테이지율을 법에서 정해서 그것만큼 네가 기부할 수 있다고 보겠다라고 하는 게 이 법정산식의 의미예요. 그래서 차, 특, 우, 일 하게 되면 기준소득금액이 계산이 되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 회사가 이월 결손금을 가지고 있는 법인이라면 기부하기 전 일단 기준소득금에 번 돈이 있으면 그 회사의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서 일단 이월 결손금 보존에 먼저 충당해야 한다고 보고 이월 결손금에 충당하고 남은 금액만 기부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월 결손금이 있으면 여기서 이월 결손금을 이렇게 차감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된 금액을 가지고 특례기부금, 우리사주 조합기부금, 일반기부금의 한도를 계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요 기준소득금액에서 이월 결손금을 뺀 이후에 요 금액, 이 금액에 대한 용어가 없어요. 우리 법인세법에. 그래서 제가 만들었어요. 법정 용어는 아닌데 회사가 기부금을 비용 지출하기 전에 진짜 벌어들인 소득에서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 이월 결손금을 메꾸고 난 이후의 금액, 걔가 기부할 수 있는 돈이다라고 해서 저는 걔를 기부 가능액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저는 수업 시간에 얘를 기부 가능액이라고 불러요. 법인이 기부할 수 있는 돈. 이 기부 가능액을 가지고 특례, 우리, 일반의 한도를 계산하시는 거예요. 자, 주의할 거, 얘네들 비용 처리되어 있을 때만 더하시는 거예요. 비용 처리 안 됐다면 이미 여기에 비용으로 안 빠져 있을 테니까 이미 더해져 있는 금액인 거예요. 또 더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객관식 문제 같은 거 다 보시면 이제 눈에 보이실 거예요. 항상 기부금 자료를 줄 때 이렇게 줘요. 손익계산서상 기부금 혹은 손익계산서의 비용으로 계산된 기부금, 이렇게 자료를 준다고요. 비용 처리했다는 언급을 반드시 해줘요. 그리고 두 번째 유의할 게 여기 이월 결손금 관련해서 정리할 사항들이 있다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 요 이월 결손금은 발생연도에 제한이 있어요. 발생연도에 제한이 있다. 그러니까 따져봐야 된다는 거예요. 2008년 이전에 발생한 이월 결손금은 5년간 이월. 그래서 제대로 잘 이월 됐나 지금 단기로. 2009년 이후 2009년부터 2019년 사이에 발생한 결손금은 몇 년간 이월? 10년간 이월. 그래서 당기에 잘 이월이 됐는가 살펴보시고, 2020년 이후 결손금은 15년간 이월이 되죠. 그거 잘 살피셔서 해당 사업연도 현재 잘 이월된 결손금만 요 기준소득 금액에서 차감할 수 있는 것이고, 두 번째, 이월 결손금을 기준소득 금액에서 뺄 때 한도가 있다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한도. 어떤 금액을 한도로 빼냐면 요 기준소득 금액의 80%를 한도로 뺀다. 기준소득 금액의 80%를 한도로 빼고요. 만약에 지금 우리가 계산하고 있는 요 기부금 한도를 계산하고 있는 요 대상 법인이 중소기업이거나 혹은 회생계획인가 결정 등을 받은 법인이라면 기준소득 금액의 100%를 한도로 해요. 그리고 진짜 진짜 중요한 거, 아까 제가 그랬죠? 재무구조 개선 목적으로 진짜 벌어들인 기부금 비용 지출 전 진짜 회사가 벌어들인 소득에서 재무구조 개선의 목적으로 이월 결손금이 있으면 일단 거기에 메꾸고 남는 금액만 기부할 수 있다고 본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에 메꾼다라는 표현을 제가 썼거든요. 진짜로 메꾼 것일까? 메꿨다라는 얘기를 조금 고급지게 표현하면 보전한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보전이라는 말의 뜻은 부족한 것을 메꾼다라는 뜻이에요. 보전이란 말은 기준소득금액에서 이월 결손금을 이렇게 뺐을 때 정말 요 기준소득금액 중에 일부가 결손금 보전에 사용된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진짜 결손금이 보전된 것이 아니다. 결손금 보전 효과는 없어요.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냥 기부가능액을 계산하기 위해서 그냥 산식상 뺄 뿐 진짜 결손금의 보전 효과는 없어요. 이거 주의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차특 우일 기기 하면 기부가능액이 계산이 돼요. 차특 우일, 차특 우일 기이기 하면 기부가능액이 계산이 되고, 요 기부가능액을 A라고 해볼게요. 요 기부가능액을 계산하셨다면 이제 특례기부금의 한도를 계산하시면 돼요. 특례기부금의 한도는 A라고 하는 금액의 50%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해서 살펴보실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혹여나 전기 이전 사업연도에서 발생한 한도 초과액으로서, 특례기부금의 한도 초과액으로서 당기로 이월된 금액이 있다면 그 이월된 금액 먼저 차감하셔야 돼요. 특례기부금의 한도 초과액과 일반 기부금의 한도 초과액은 법인세법상 10년간 이월이 돼요. 다음 사업연도부터. 그래서 이월된 금액이 있으면 그 금액이 먼저 한도 내에서 손금으로 충당이 된다. 손금으로 산입이 된다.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당기에 발생한 기부금의 금액보다 전기에서 발생해서 한도 초과가 된 금액이 먼저 손금에 산입돼요. 순서 잘 기억하세요. 전기에서 넘어온 한도 초과액이 먼저 손금에 산입된다. 요 금액은 손금에 산입하고 우리가 기타라고 소득 처분해요. 기타 사회 유출로 소득 처분됐을 거예요. 기부금의 한도 초과액은 무조건 기타 사회 유출이죠. 그 기타 사회 유출의 추이는 기타다, 그냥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유보의 추인이 마이너스 유보고 마이너스 유보의 추인이 유보인 것처럼 기타 사회 유출의 추이는 그냥 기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한도에서 이월된 금액이 있으면 먼저 빼서 한도를 계산한다. 요게 진짜 한도예요. 요 금액이랑 당기에 지출한 특례기부금이랑 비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한도 초과액이 나오면 그 금액은 말 그대로 법인세법상 인정할 수 있는 특례기부금의 한도를 넘어간 거기 때문에 손금 불산입하시고 무조건 기타 사회 유출로 처리하시면 돼요. 처분하시면 돼요. 자, 우리 사조 조합기부금 기부할 수 있는 돈 요만큼 있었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이미 우리가 특례기부금으로서 인정을 받은 금액들이 있어요. 이월돼서 넘어온 거, 그리고 당기에 지출한 것 중에 한도 내 금액 이미 특례기부금으로 썼다. 네가 기부할 수 있는 돈이 요만큼이 있는데 먼저 특례기부금으로 그만큼 썼네. 그럼 네가 남은 돈은 이거밖에 없어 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여기다가 30%를 곱한 금액을 우리 사조 조합기부금의 한도로 한다. 우리 사조 조합기부금은 법인세법상의 규정이 아니에요. 얘는 조특법상의 규정인데, 조특법에 따르면 우리 사주조합기부금의 한도 초과액은 다음 사업연도로 이월한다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아까 우리 특례기부금에서처럼 이월되는 금액 고려할 필요 없어요. 그럼 요 금액이 당기에 우리 사조조합기부금의 한도예요. 얘랑 당기에 지출한 우리 사조조합기부금이랑 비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한도 초과액이 나오면 마찬가지로 손금 불산입하고 기타 사회 유출 소득 처분하시면 되고요. 말씀드렸죠? 얘 이월 안 돼요. 특례기부금은 법인세법상 이월이 되는데 우리 사주조합기부금은 조세특례제한법상 이월 되는 규정이 없어요. 이제 마지막 일반 기부금. 너 요만큼 기부할 수 있네. 그런데 너 앞에 특례기부금으로 이만큼 썼구나. 우리 사주조합기부금으로 얼마 썼구나. 네가 기부할 수 있는 돈은 이제 이거밖에 없어. 여기다가 10%를 곱한 것이 일반 기부금의 한도가 되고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 계산하고 있는 이 법인이 사회적 기업이다. 문제에서 줄 거예요. 사회적 기업이다 그러면 한도가 20%로 늘어나요. 그리고 일반 기부금은 법인세법상 이월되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전기 이전 사업연도에서 발생한 한도 초과액이 있으면, 그래서 넘어온 게 있으면 걔 먼저 한도 내에서 손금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예, 이렇게 이월돼서 한도 내에서 손금으로 인정되는 금액 손금 산입하시고 기타라고 소득 처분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계산된 금액이 당기의 진짜 일반 기부금의 한도, 얘랑 당기에 지출한 일반 기부금이랑 비교하신다. 그래서 한도 초과액이 나오면 손금 불산입하고 기타 사회 유출 이렇게 소득 처분하시면 돼요. 법인세법상 일반 기부금의 한도 초과액은 이월 되어 10년간 이월된다. 10년간. 요게 지금 기부금의 계산 틀이에요. 기부금의 계산 틀. 이걸 이렇게 하면 뭐 하나 놓치지 않고 다 풀 수 있어요. 왁구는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간단한 문제를 하나 풀어봄으로써 진짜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제가 카페에다가도 문제를 올려드렸어요. 2014년도 세무사 1차 기출문제 67번 문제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2014년도 세무사 1차 문제예요. 문제 67번. 제조업을 영위하는 비상장 영리내국법인 주식회사 A 중소기업이라고 했고요. 사회적 기업은 아니래요. 24기 일반 기부금 한도 초과액이 얼마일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럼 기부금 딱 문제 나오면 틀을 그리시는 거예요. 이제 저랑 공부하셨으니까 차, 특, 우, 1, 기, 2, 기 딱 쓰시고요. 자료를 보시는 거예요. 24기 손익계산서상 당기순이익은 2억 원이다. 당기순이익은 요 차가감소득 금액을 계산하기 위한 자료예요. 2억 원 쓰시고, 기부금을 제외한 세무조정 내역이 다음과 같다. 법인세 비용 2천만 원 손금 불산입이죠. 세무조정을 반영해야 당기순이익이 차가감소득 금액으로 바뀌어요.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 손금 불산입이죠. 수입배당금 입금 불산입 말 그대로 입금 불산입이죠.
양가로 2번 자료 24기 손익계산서에 계상된 기부금의 내역이 다음과 같다. 국방헌금은 특례기부금이죠. 특례에다가 갖다 쓰시는 거예요. 우리 지금 자료도 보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데 양가로 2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 기부금이 어떤 기부금이래요? 손익계산서에 계상된. 뭘로 계상됐을까요? 비용으로 계상됐겠죠. 그러니까 더한다고요. 기부금 지출 전에 소득금액을 계산하기 위해서. 니은번 일반 기부금 단체인 문화예술단체, 그런데 특수관계는 없대요. 여기에 현물로 기부했다. 법정, 아니 옛날 사람이라 특례기부금이 옛날에 법정기부금이었거든요. 특례기부금 그리고 특수관계가 없는 일반 기부금 단체에 현물로 기부한 것은 장부가액으로 평가하고, 그것을 제외한 나머지 현물 기부금은 다 장부가액과 시가 둘 중에 큰 금액으로 평가해요. 얘 특수관계 없는 일반 기부금 단체니까 장부가액으로 평가하시면 돼요. 3천만 원. 디귿번 대표이사 종친의 기부금이 있다. 얘는 비지정 기부금이에요. 전액 손금 불산입. 그리고 리을번 대한적십자 조직법에 따른 대한적십자사에 기부를 했는데 대한적십자사에 기부한 건 일반 기부금이죠. 주의하세요. 대한적십자사에 기부한 건 일반이고요. 대한적십자사가 운영하는 병원에 기부하면 특례기부금이에요. 두 개 구분하시고, 대한적십자사에 기부했으니까 일반 기부금인데 어음 줬거든요. 어음의 기부금 지출일 귀속 시기는 만기 결제일이에요. 결제일이 언제래요? 25년도. 그러면 당기의 기부금이 아닌 거죠. 당기의 기부금이 아닌데 비용으로 계상해놨네. 손금 불산입. 주의하세요. 여기 지금 이게 세무조정 내역이잖아요. 여기에는 기부금 한도 초과액, 기부금 한도 초과 이월 손금 산입액을 제외한 나머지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 당연하지. 기부금 한도 초과액과 기부금 한도 초과 이월액의 손금 산입액은 여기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애초부터. 왜? 아직 한도를 계산하지 않았는데? 기부금 한도를 아직 계산하지 않았는데 한도 초과액을 어떻게 알고 여기다 반영해? 기부금 한도액을 아직 계산하지 않았는데 한도 초과 이월액 중에 얼마가 손금으로 추인되는지 어떻게 알고 여기다 반영해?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애초에. 그쵸? 됐고요. 그럼 자료는 다 아직 안 끝났죠. 양가로 3번에 이월 결손금은 없고요. 이월된 금액도 없대요. 이월된 금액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는 거예요. 없다. 여기도 없다. 자료 다 계산틀에 반영했어요. 이제 금액 계산만 남았다. 요거 더하시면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게 4니까 얼마 되는 거야? 모르겠다. 2, 9, 자, 얘는 10, 자, 얘는 30. 그래서 기준소득 금액이 269가 된대요. 269. 이월결손 같은 건 없었으니까 요 금액 자체가 기부할 수 있는 돈이 될 거고요. 한도 계산합니다. 269에다가 50%가 특례기부금의 한도예요. 자, 이월된 거 있나 확인한다. 없어요. 이월된 거 없다. 그럼 요 금액 자체가 한도액이 되겠죠? 그러면 한도 초과가 아니라 한도 미달액이 나오는데요. 1억 2,450만 원. 한도 미달액은 세무조정사항이 없죠. 우리 사주조합 기부금 지출한 게 없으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고요. 일반 기부금 한도 계산해 볼게요. 이만큼을 기부할 수 있다. 그런데 특례 기부금으로서 이만큼 인정받았다. 10% 또는 20%인데 사회적 기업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럼 10%. 요게 일반 기부금의 한도 이월된 거 없어요. 뺄 거 없고요. 한도를 계산해 보시면 얼마 얼마 계산될 거예요. 요 금액과 요 금액을 비교해 보니 한도 초과액이 나온다. 410만 원. 한도 초과액이니까 손금불산입, 기타 사회 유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답이 나왔죠. 일반 기부금의 한도 초과액을 물어봤으니까 410만 원 1번이다 이렇게 답하시면 될 거예요. 우리 사주조합기부금의 지출액이 없기 때문에 한도액을 계산할 필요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만약에 특례기부금의 지출액이 없어요. 당기에. 그리고 이월된 금액이 이만큼 있대요. 가정을 바꿔서 질문. 그러면 특례기부금은 당기 지출액이 없으니까 우리 사주 조합기부금처럼 지금 얘도 지금 지출액이 없고 얘도 없잖아요. 당기 지출액이. 그렇다면 특례기부금의 한도는 계산할 필요가 있을까요? 계산하지 않아도 될까요? 계산할 필요가 없을까요? 무조건 계산하셔야 돼요. 왜? 요 금액이 한도 내에서 손금 추인되니까 당기에 지출한 금액은 없다 하더라도 얘가 한도 내에서 손금으로 추인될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한도 초과 이월액이 있으면 당기 지출액이 없다 하더라도 무조건 계산해 보셔야 돼요. 일반도 마찬가지고 우리 사주조합 기부금 이월 규정 자체가 없으니까 이런 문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당기에 지출한 금액이 없으면 계산을 안 하는 것인데 이 둘은 그렇지 않아요. 주의해 보세요. 오늘은 기부금 계산 틀 얘기를 했고요. 원래 와꾸라는 얘기는 일본어에 와쿠라는 단어가 있어요. 와쿠라는 단어는 한국말로 외양, 프레임, 프레임은 영어죠. 그다음 테두리, 틀, 모양 이런 뜻이거든요. 와쿠, 와쿠라는 일본어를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다가 와쿠, 와쿠 이렇게 된 건데 일본말 쓰는 거 별로 안 좋아서 그냥 저는 계산 틀이라고 부르거든요. 오늘 기부금 계산 틀 한번 해봤고요. 간단한 쉬운 문제로 한번 적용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요 와꾸가 마음에 드시면 한번 잘 연구해 보시고 실전 문제 한번 적용해 보세요. 세법은 주진하 세무사였습니다.